역사의 어둠 속에 있었던 이 나라의 민족에 복음의 여명을 비춰주시고 복음의 빛을 비춰주셔서 하나님께서 도우셔서 오늘까지 이룰 수 있도록 은혜 베푸심에 감사합니다. 오늘이 있기까지 이 나라의 민족을 위해서 목숨 생명 바쳐주신 우리 주님의 십자가 보혈의 능력과 은혜와 그 복음의 축복이 오늘도 이 나라 이 민족을 만들어낸 줄로 믿습니다. 또한 아버지 하나님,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 당신들의 생명을, 젊음의 생명을 아낌없이 내어준 수많은 호국영령들이 있었기에 오늘도 이 나라 이 민족이 오늘 우리 가운데 이렇게 서 있음을 압니다. 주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이제 이 나라 이 민족은 오늘 우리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달려있음을 압니다. 주님, 크신 은혜 내려 주시옵시고 이 나라의 민족의 장래가 주 안에서 더욱더 복되고 복음 안에서 빛나는 민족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해 주옵소서. 이 나라의 민족뿐만 아니라 우리 양원교회 위에 함께 하셔서 아버지 하나님, 지금까지 희생하고 헌신하여 피땀 흘려 이 양원교회가 세워졌음을 압니다. 그리고 아버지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 안에서 이렇게 우리 주님 오늘 양원교회가 서 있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이제 우리의 얼마나 큰 희생과 섬김과 충성이 있느냐에 따라 우리의 양원교회의 미래가 달려있음을 압니다. 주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의 가정이 지금까지 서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제부터 우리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우리 가정의 미래가 달려 있습니다. 주님 함께 해주셔서 우리 가정이 복된 미래가 될 수 있도록 믿음의 명품 가문으로 서갈 수 있도록 우리 주님께서 축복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께 이 현충일을 맞이하며 주님 이 나라의 민족을 부탁합니다. 오늘도 단지 공휴일 뿐인 수많은 국민들이 있지는 않은지 주님 기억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단순한 공휴일이 아니라 아버지 하나님 이 나라의 민족을 위해서 20대의 젊은 피를, 10대의 젊은 피를 아낌없이 흘리며 이 땅에 아버지 하나님 그 피를 뿌린 수많은 호국영령들, 그들이 있었기에 오늘의 우리의 이 풍요로운 삶이 있었음을 잊지 말게 하옵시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내가 무엇을 할 것인가를 생각할 줄 아는 성숙한 국민의식들로 자리 잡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기독교인들이, 예수 믿는 그리스도인들이 먼저 이 일에 앞장서게 하여 주옵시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하는 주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하루를 아버지 하나님께 부탁하옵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을 함께 봅니다. 열왕기하 1장 1절 말씀. 열왕기하 1장 1절 다 같이 함께 보십니다. 아합이 죽은 후에 모압이 이스라엘을 배반하였더라. 아멘. 할렐루야. 예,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우리 주님과 함께 복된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오늘은 현충일이죠. 2월 6일 현충일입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당신의 생명 아낌없이 내어준 수많은 젊은이들이 있었습니다. 우리나라의 공산화를 막고 나라를 지키고 자유민주주의 국가를 이루기 위해서 학도호국단을 비롯해서 젊은 수많은 군인들이 여러분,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생명을 바쳤고, 그들이 뿌린 그 희생의 피가 여러분, 이 한반도를 적시면서 결국은 이렇게 이 나라가 오늘까지 오게 되었어요. 그뿐이 아니죠. 여러분, 어두움으로 가득한 이 나라에 선교의 빛을 비추며 복음을 들고 들어온 수많은 선교사들, 그리고 나는 생명이 둘이라면 둘 다 이 조선을 위해서 주겠다, 바치고 싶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한국에 들어와 풍토병에 얼마 가지 못해서 죽고 자녀들이 죽고, 여러분들 그러면서 복음을 뿌린 선교사들이 계십니다. 그래서 양화진에 가면 수많은 선교사들의 비석과 무덤이 있고 그 가운데 남겨진 글들을 보면 감동이죠.
그들이 뿌린 그런 순교의 피가 오늘 이 대한민국을 이루게 되어진 줄로 믿습니다. 참 마음 아픈 건 6월 6일 현충일 그러면 대부분의 국민들의 마음속에는 그죠, 공휴일이라는 생각밖에는 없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하면 왜 그런지 좀 서글퍼지죠. 여러분, 내가 어떻게 해서 지금 이렇게 풍요로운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에 대해서 누구 때문인지 누구 덕분인지 이걸 한번 생각해 볼 줄 알아야 은혜를 은혜로 은혜로 아는 사람이 여러분 참 귀한 사람이고 복된 사람들 아니겠어요? 성숙한 사람들이 아니겠습니까? 근데 얼마나 대한민국 국민들 가운데 정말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을 해봐요. 엊그저께 우리 아들이 논산 훈련소에서 퇴소를 했는데 퇴소할 때보다 입소할 때 마음이 참 뭉클했었습니다. 애국가 제창을 하고 수많은 젊은이들이 군의 입대를, 훈련소 입대를 앞두고 모여있는 가운데 일어서서 애국가 제창을 하는데, 전쟁이 나면 이 수많은 젊은이들이 전쟁터로 나아가 피 흘리며 싸우겠구나. 그래서 나라를 지키고 대한민국을 지키겠지라고 하는 생각을 하니까 막 가슴이 뭉클해지더라고요. 여러분, 우리가 늘 이런 고마움을 생각할 줄 아는 사람들이 되어야 돼요. 이런 역사의식을 항상 가지고, 오늘 내가 있기까지 과거에 어떤 일들이 있었으며 과거에 누가 어떤 일들을 했길래 내가 오늘 여기에 있고 내가 오늘 어떤 삶을 살아야 내일 먼 미래에 우리의 대한민국은 아름다운 나라로 서갈 수 있을까, 이런 것들을 좀 생각하는 것을 역사의식이라고 그러거든요. 역사의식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성숙한 대한민국의 국민들이 되어야 되는데, 여러분의 성숙함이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로부터 성숙함이 있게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아합이 죽었다라고 말합니다. 죽죠? 사람은 죽어요. 천하를 호령하던 아합이 죽었답니다. 그리고 독재자 아합이 죽었어요. 포악했던 아합이 죽었습니다. 그렇게 나봇을 죽이고 백성들을 죽이던 아합도 죽었습니다. 부자와 나사로의 이야기에서 부자도 죽고 나사로도 죽었다라는 말씀처럼 다 죽었습니다.
부자라고 안 죽나요? 부자도 죽고 거지 나사로도 죽고 다 죽더라 이 말이에요. 잘난 사람 못난 사람 다 죽습니다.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죽음 앞에서 평등합니다. 죽음 앞에서 크고 작음이 없죠. 잘나고 못남이 없고 그저 죽음 앞에서 우리는 겸손해야 할 뿐입니다. 아합이 죽은 후에라고 말합니다. 문제는 죽은 후에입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는 다 죽잖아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 죽은 후에, 죽은 후에라고 말합니다. 도대체 아합이 죽은 후에 어떤 일이 있었다는 말이죠? 아합이 죽은 후에 모압이 이스라엘을 배반하였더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여러분, 내가 죽은 후에 대한민국에 좋은 일이 있어야 될까요? 나쁜 일이 있어야 될까요? 내가 죽은 후에 우리 교회가 좋은 일이 있어야 될까요? 나쁜 일이 있어야 될까요? 내가 죽은 후에 우리 가정에, 우리 가문에 좋은 일이 있어야 될까요? 나쁜 일이 있어야 될까요? 아합이 죽은 후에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요? 여러분, 아합이 죽은 후에 모압이 이스라엘을 배반하였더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무슨 말이냐 하면 모압이라고 하는 나라는 아브라함의 조카 롯, 롯이 소돔과 고모라 성에서 뛰쳐나왔을 때 두 딸과 함께 나오지 않습니까? 그리고 딸이 아버지에게 술을 먹이고 밤에 동침하여 낳은 아들이 만드는 민족이 모압 족속입니다. 이 모압 족속은 다윗 왕 때에 이스라엘 나라의 속국이 됩니다. 다윗이 정복한 나라죠. 그래서 속국이 되어 살다가 이거 얼마나 시간이 많이 지났습니까? 다윗과 솔로몬, 여로보암을 비롯해서 쭉 지나서 아합의 시대, 여호사밧의 시대, 남쪽 유다는 여호사밧이요, 북쪽 이스라엘은 아합 아닙니까?
아합의 시대 때에도 북쪽 이스라엘, 그러니까 남쪽 유다와 북쪽 이스라엘이 갈라졌을 때 북쪽 이스라엘의 속국으로 그대로 여전히 남아 있었어요. 모압이라는 족속이. 그러다가 아합이 죽자 이 모압이 독립전쟁을 일으킨 겁니다. 무슨 말인가요? 여러분, 아합의 통치 속에서 북이스라엘은 국력이 쇠하여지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이스라엘의 범죄로 3년 6개월 동안 비가 내리지 않는 흉년 속에서, 가뭄 속에서 이스라엘의 민족에 큰 타격이, 그리고 여러분, 아람과의 1차, 2차, 3차 전쟁을 벌이지 않습니까? 이 3차 전쟁에서 아합은 전쟁터에서 죽게 되잖아요. 이런 전쟁의 소용돌이 속에서 아합 왕 때, 아합의 아버지 오므리 왕 때부터 이스라엘은 전성기를 이룹니다. 악을 행했지만 똑똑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정치적으로 주변의 국가들과 더불어서 정략결혼을 맺어가면서 안정되고 그러며 부강한 나라들을 만들어갔던 게 오므리 왕국. 이어서 아합 왕국도 전성기를 이뤘지만 아합이 통치하는 가운데 이스라엘은 무너지기 시작해 간 겁니다. 그리고 마침내 아합이 죽었을 때, 그리고 아하시야가 왕이 되어지는 이 정권 이양기 속에서 혼란한 틈을 타고 이스라엘이 국력이 쇠약해지고 약해진 틈을 타서 모압이 배반하였더라. 이 말씀이 열왕기하의 첫 번째 말씀이에요. 다시 말하면 아합이 죽은 후에 이스라엘에겐 큰 위기가 닥쳐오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환경적이고 상황적인 현실적인 위기도 닥쳐왔지만 그의 아들 아하시야도 아합 못지않은 악을 행하며 우상숭배에 빠졌고 영적인 위기도 같이 찾아왔다 하는 것이 오늘 이 1절 이하에 말씀하고 있는 이야기예요. 자, 그러니까 아합이 죽은 후에 좋은 일이 있는 게 아니고 아합이 죽은 후에 이렇게 안 좋은 일들이 벌어지기 시작했고 이스라엘은 무너지기 시작했고 이스라엘은 혼란에 빠지기 시작했고 이스라엘은 휘청거리기 시작했다. 이 말이잖아요.
자, 여러분, 아합이 죽은 후에 좋은 일이 있어야 좋은 거 아니겠어요? 그러면 왜 아합이 죽자 이런 안 좋은 일들이 일어나게 됐을까? 뻔하죠. 아합이 하나님 앞에서 악을 행했기 때문이고, 아합이 하나님 앞에서 우상을 숭배하며 하나님의 말씀들을 거역하고 듣기 좋은 말만 들으면서 400명의 어용성지자들을 곁에 놓고 그들의 이야기를 따라가면서 하나님의 길을 버렸기 때문이잖아요. 이렇게 여러분, 하나님을 버리고 하나님을 대적하며 살아갔던 삶, 그 이후에 그런 사람의 죽은 후에는 좋은 일이 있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가 죽은 후에는 악재가 따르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도 심판을 받아 전쟁터에서 죽었지만 죽음 문제는 자기 자신의 문제일 뿐만 아니라 나라의 운명, 공동체의 운명을 좌우하게 되어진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현충일이니까 다시 한번 얘기를 드린다면, 정말 전에는 이 나라와 민족을 사랑하는 마음이 특출났어요. 일제 강점기를 지나고 그리고 6.25 전쟁이라고 하는 이런 국가적인 혼란 속에서 나라를 지킨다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를 많은 사람들, 기성세대들은 다 알고 있었죠. 그래서 반공교육과 함께 나라와 민족이 이뤄지면 모든 것을 잃는 거다라고 하는 투철한 애국 정신들을 가지고 있었는데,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 이 나라 민족의 위기를 그렇게 크게 경험해보지 못한 사람들이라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이 그리 많은 것 같지는 않은 것 같다는 사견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문제는 미래입니다. 여러분, 나라와 민족을 정말 사랑하고 아끼고 소중히 여기는 사람들이 있을 때 그 나라의 미래는 밝지만, 나라와 민족을 사랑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을 때 그 나라의 다음 세대는 무너질 수밖에 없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에게 중요한 것이 내가 죽은 후에 이 나라는 어떻게 될까? 역사의식을 잃어버린 채 아유, 나만 잘 먹고 잘 살면 되지, 내 자식들은 또 다 자기들이 알아서 해, 이런 생각보다 위험한 게 없습니다. 역사의식은, 역사는 이어져 가는 겁니다. 역사는 단절되지 않습니다. 역사는 쭉 이어가는 겁니다. 이 시대를 우리가 어떻게 사느냐에 따라서 대한민국의 미래가 결정이 됩니다. 이 시대를 우리가 어떻게 사느냐에 따라서 우리 교회의 미래가 결정이 됩니다. 이 시대를 어떻게 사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가정, 우리 가문의 미래가 결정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이 있어야 내일이 있는 것이에요. 어제가 있으므로 오늘이 있고 오늘이 있으므로 내일이 있는 거지요. 역사는 이어져 가는 것이지 절대 단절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생각해야 됩니다. 하나님, 내가 죽은 후에 이 나라 이 민족은 어떻게 될까요? 이 지구, 인류는 어떻게 될까요? 내가 죽은 후에 우리 양원교회는 어떻게 될까요? 내가 죽은 후에 우리 가정은, 우리 가문들은 어떻게 되는 걸까요? 여러분, 물어봐야 됩니다. 아합이 죽은 후에처럼 비극적인 일들이 일어나면 안 되는 거죠. 그러기 위해서 우리에게 중요한 것, 오늘을 내가 어떻게 살 것인가? 우리 교회를 위해서 내가 어떻게 오늘 이 하루를 살아낼 것이며 내가 남은 인생을 어떻게 살아낼 것인가? 우리 가문을 위해서 믿음의 가문을 만들고 영적인 가문을 만들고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여러분 믿음의 가문, 영적인 신령한 복된 가문을 만들고 세우기 위해서 내가 오늘 무엇을 해야 할 것인가? 이 나라 이 민족이 우리의 자녀들이 살아가기에 아름답고 행복한 나라를 세우기 위해 내가 무엇을 해야 될 것인가? 내가 죽은 후에 잘 되게 해야지. 예, 여러분, 죽은 후에도 끊임없이 살아서 말하는 사람들이 있고 죽은 후에도 여전히 살아서 많은 사람들에게 복을 주는 사람들이 있지요. 예, 젊어서 죽었지만 여러분 이렇게 현충일 때마다 모든 사람들에게 기억되어지는 수많은 호국영령들, 성경에도 보면 죽었지만 살아서 지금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수많은 믿음의 영웅들, 그렇잖아요.
이런 분들이 여러분 우리 가운데에서 큰 심금을 울리는 것처럼 우리 양원의 성도들이요, 우리 함께 꼭 기억합시다. 아합이 죽은 후에 이렇게 비극적인 일들이 일어난다. 내가 죽은 후에 어떤 일들이 벌어질까? 내가 죽은 후에 여러분, 내가 축복의 통로가 되기를 원합니다. 내가 죽은 후에 아합처럼 이렇게 비극을 남기고 떠나는 사람이 되지 않아야 되지 않겠어요? 예? 저는 늘 걱정스러운 게 있고 기도하는 게 있습니다. 전도사 때 제 담임 목사님이었던 목사님께서 하신 말씀, 가슴 속에서 잊혀지질 않고 늘 목회 현장 속에서 가슴에 간직하고 사는 말입니다. 어느 날 저를 부르시더니 그러더라고요. 최 전도사, 목회자는 떠나간 후에 그가 얼마나 사역을 잘했는지를 알 수 있다네. 당신이 이 교회를 떠나간 다음에야 당신이 얼마나 목회를 잘했는지가 분명하게 드러난다네. 당신이 떠나간 뒤에 이 교회가 잘 되면 당신이 훌륭하게 목회를 잘한 것이지만, 당신이 떠난 후에 당신이 맡았던 청년부, 당신이 맡았던 학생부, 당신이 맡았던 모든 교회의 사역들이, 성도들이 힘들고 신앙이 무너지고 그래서 교회에 어려움이 온다면 그것은 당신이 목회를 잘못한 걸세. 떠나간 후에, 당신이 떠나간 후에, 그 후에 당신의 목회는 판단을 받게 되어 있어. 그 얘기가 늘 마음에 생겨요. 내가 떠난 후에, 내가 떠난 후에 우리 양원교회는 어떤 모습일까? 이걸 항상 우리 기억해야 됩니다. 내가 떠난 후에, 내가 떠난 후에 우리 교회는, 우리나라는, 우리 가정은. 사랑하는 양원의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아합이 죽은 후에 모압이 이스라엘을 배반했다. 이런 비극이 아니라 여러분, 우리가 떠난 후에는 아름답고 복된 일들이 남겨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이 하루 하루하루가 바로 여러분 그런 삶을 만들어가는 시간들인 줄로 믿어요. 오늘 이 하루도 멋진 하루, 내 삶의 지극히 작은 것 하나하나가 이 나라의 미래를 만들고 우리 양원교회의 미래를 만들고 우리 가정의 내일을 만든다는 것 잊지 마시고, 여러분, 내가 죽은 후에, 내가 떠난 후에 참 아름다운 역사를 남길 수 있는 복된 이 하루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우리 다 함께 부르짖어 기도합시다. 오늘도 우리 병마와 싸우는 자들을 위해서 기도합시다. 우리 김병필 집사님, 강대수 집사님, 권영현 집사님, 이성자 권사님 위해서 기도하시고, 그 외에도 여러분 오늘도 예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시고 우리 양원교회 성령을 부어 주옵소서. 다 같이 함께 기도합시다. 주여, 주여, 주여. 내가 나를 위한 우리 양원교회가